들리는가? 백년의 역사가. 보이는가? 백년의 미래가. 세상을 움직이는 새로운 백년. 위대한 역사의 페이지가 시작됩니다. 창조적 감성과 혁신적 지성을 겸비한 21세기형 인재를 키우는 곳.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서울과학기술대학교는 나라의 운명이 위기에 처해 있던 1910년 4월에 설립되어 근대화와 산업화가 진행되는 격동의 100년 세월 속에서 대한민국 산업을 위해 수많은 인재를 배출해왔습니다. 서울 시내 51만 제곱미터에 이르는 공원형 캠퍼스와 첨단 교육시설, 최고의 교수진, 체계적 교육 시스템을 갖춘 서울에 소재한 유일한 국립종합대학교입니다. 공과대학, 정보통신대학, 에너지바이오대학, 조형대학, 인문사회대학, 기술경영융합대학의 6개 단과대학과 7개 대학원이 있으며 현재 재학 중인 학생 수는 총 13,000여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세계의 산업과 경제 발전이 내 손에.
See what we can find.
공과대학은 미래의 과학기술 및 지식기반 사회를 선도할 유능한 인재를 배출함을 교육 목적으로 합니다.
Through the tree.
창의적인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 전공 지식 응용 능력과 종합적 설계 능력, 정보지식 습득 능력과 국제화 사회에 대한 적응 능력을 갖춘 공학도 양성을 교육 목표로 하고 있는 실무교육 중심 대학입니다.
Come on, baby, take a trip. Work whatever counts.
시대의 흐름을 간파하는 융합기술 인재.
There's a
정보통신대학은 정보통신과 IT 융합기술을 선도하는 전문인재 양성을 목표로 합니다.
far away from all
미래 지식정보화 사회에서 요구하는 공학 이론을 바탕으로 실무 중심과 전공 강화 교육을 제공해 실용적 창의력을 발휘하는 인재, 수요 지향적 공학교육 체계로 공학교육의 내실화를 도모하고 시대 변화에 걸맞은 교육으로 다양한 산업 및 공공 현장에서 공헌할 수 있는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better days that went so fast, but at least
탄탄한 과학적 기초에 실무 응용 능력까지. 에너지 바이오 대학 각 학과에서는 전통적인 과학 분야인 물리, 화학, 생물학에 대한 이해를 기초로 실생활과 산업에 밀착된 응용과학을 연구 교육합니다.
에너지 바이오 대학은 기초과학을 실제 문제에 적용해 실용적으로 응용하는 과정을 배우며 각 분야에서 탄탄한 과학적 기초와 현장 적응 능력을 가진 우수한 과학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열고 시대를 넘나드는 아티스트.
Downside to aiming
조형대학은 지난 40여 년간 명실공히 국내외 경쟁력을 갖추고 디자이너 및 조형예술 인력을 지속적으로 배출해왔습니다.
to aiming down.
창조적인 조형 능력, 국제적인 감각과 지식을 갖춘 전문 고급 인재를 육성하기 위하여 산학협력을 근간으로 하는 교육 특성화 프로그램을 추진함으로써 산업 디자인 및 조형 분야의 인력 양성에 힘쓰는 미래지향적인 대학입니다.
Down we go. High and low, high and low.
세상과 소통하며 이상 실현을 꿈꾸다. 인문사회대학은 자유로운 연구 풍토 속에서 자율적이고 능동적인 학구열로 각 분야의 독특한 학문 세계를 섭렵합니다. 역사, 철학, 정치학, 경제학, 사회학, 교육학, 수학, 물리학 등의 폭넓고 깊이 있는 교양교육을 토대로 지적 종합 능력을 키워주며 순수 학문을 기반으로 응용과 실용화 교육을 통해 사회선도, 인간 이상 실현의 원대한 꿈을 키워나갑니다. 미래 신산업 창출을 위한 글로벌 인재. 기술경영융합대학은 폭넓은 학제적 지식 기반 위에 국가의 미래 신산업 창출에 필요한 역량을 제공합니다. 글로벌 융합산업공학과는 첨단 공학과 경영이 융합된 기술 분야에서 실용적 전문성과 국제적 경쟁력을 갖춘 글로벌 인재를 양성합니다. 글로벌 경영학과는 인문적 소양을 바탕으로 전통 경영학 분야는 물론 첨단 기술 분야의 경영 연구를 적용, 창의적 인재를 양성합니다. 2010년에서 2013년까지 졸업생 3,000명 이상 대학 가운데 5년 연속 취업률 최상위 쾌거를 달성. 서울과학기술대학교는 600여 개에 이르는 기업과 산학협력을 체결하고 IT 분야 기술 개발을 주도하는 산학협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년 70%에 가까운 취업률을 기록하고 전국에서 6개 대학만을 뽑는 공학교육 혁신 거점센터로 서울에서는 유일하게 산학협력 중심대학으로 선정되었고 세계 27개국 87개 대학과 학술교류협정을 맺고 있습니다. 또한 서울과학기술대학교 교수진의 1인당 국제 논문 실적은 중앙일보 평가에서 전국 11위로 최상위권에 랭크되었습니다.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생활관은 해외나 지방에서 온 학생들이 함께 생활하며 공부에 전념하는 또 하나의 집입니다. 1기숙사에서 4기숙사에 이르는 깨끗한 환경과 탄탄한 부대시설은 총 2,580명이 수용 가능하며 전체 학생의 12%에 이르고 있습니다. 또한 교내 14개, 교외 36개, 총 50개 종류의 장학금을 개발 운영하고 있습니다. 장학금 수혜자는 전체 학생의 약 51%를 차지하고 있으며 총 장학금액은 학생 등록금 대비 약 37%로 전국 상위권에 속합니다.
우리 서울과학기술대학교는 서울에 소재한 유일한 종합국립대학교입니다. 16만 평의 아늑한 공원형 캠퍼스, 우수한 교수진, 첨단 교육시설, 선진 교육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수도권을 대표하는 과학기술대학으로 비약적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원대한 꿈을 우리 대학에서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단단한 기초부터 응용 테크닉까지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고
최상급 장학제도와 최적의 교육 환경이 가장 우수한 대학이라 생각됩니다.
100년 전통의 특성화 대학교잖아요.
더 높이 날아오를 수 있는 신세계의 가능성?
혁신과 실용의 복합교육으로 창조적 인재가 자라는 대학이라 생각합니다.
꼭 말이 필요한가요? 4년제 대학 중 취업률 전국 최상위 대학이잖아요.
대한민국 최강의 프로그램과 국제화 시스템, 다른 학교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가능성의 발견, 혁신적 연구, 창의적 수월성, 세계를 바꾸려는 포부, 그리고 미래로 전진. 현장 밀착형 인재 양성을 위한 첨단 교육시설과 선진 교육 시스템을 갖춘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서울과학기술대학교란 나에게 내비게이션 같은 존재다.
서울과학기술대란 나에게 진정한 나를 찾게 해준 곳이다.
서울과학기술대학교는 나에게 새로운 미래의 발판이다.
서울과학기술대학교는 나에게 밥처럼 꼭 필요한 존재다.
서울과학기술대학교는 나에게 두근거리는 로맨스다.
서울과학기술대학교는 나에게 세상을 바라보는 창이다.
서울과학기술대학교는 나에게 세상을 선명하게 보여주는 안경이다.
서울과학기술대학교는 나에게 따뜻한 햇빛입니다.
서울과학기술대학교는 나에게 지금의 내 모습을 비춰주는 거울 같은 존재다.
배움이 다시 가르침이 되기까지 우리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더 원대한 꿈을 향해 한 마음으로 거침없이 나아갑니다. 과학과 인간의 꿈을 실현하는 세계 속의 대학, 서울과학기술대학교.